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요, 상암 월드컵 경기장 지하철 입구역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짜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표 사는 곳이 앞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여기 보여드릴게요. 뭐부터 <laughs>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벤트 하는 곳인가 봐요. 그래서 줄이 굉장히 많이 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와, 날씨가 이거 근데 피디님 우리 날씨 진짜 아,
진짜 날씨 요정이네요.
아니 어제까지 미세먼지 나쁨 아니었나요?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구독자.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저 유튜브 찾아보느라고 어디 계신가 했더니 그래서 막 찾느라고 여기.
아, 네. 아, 아, 언제 오셨어요?
저는 아까 열두 시에 집에서 떠나 한 시, 한 시 조금 넘어서 왔어요.
어, 임영웅 씨를 좋아하시는 분이신 거죠?
아유, 처음부터 무명 때부터.
<laughs> 무명 때부터? 그럼 언제 처음 보셨어요?
어, 아침마당? 아침마당.
아침마당 포처, 네, 아들로 나왔을 때.
아, 그거 나오기 전에 유튜브를 보고 노래를 너무 잘하길래 팬이 됐죠.
네. 응. 팬 되셨구나.
아, 그때부터, 그러니까 아침마당, 그 이후로 아침마당 나오고 이러더라고.
어, 네.
어.
그러면 진짜 오래된 팬이시다.
예, 그렇죠. 예.
오늘 시축 때문에 티켓팅은 어떻게?
아, 그래서 그거 하려고 몇 번 했는데, 동측에 자리 딱 하나 있더라고.
네.
그래서 전 경로니까 경로로 해서 왔죠.
네. 아, 그러셨구나.
음.
그 임영웅 씨가 어떤 매력이 있어서 좋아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우리 임영웅 씨, 노래가 우선 노래 가사가 콩콩 가슴에 박히잖아.
네. 어,
그러니까 뭐 가사를 볼 필요가 없어. 얼마나 그 가슴에 와닿는지. 그래서 영웅이 얘기만 하면 눈물 날라.
어, 아, 아, 아버님 우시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 노래가 그렇게, 아니 제가 축구 경기장 와서 울 일이냐고요. <laughs>
너무 좋으니까.
너무 좋으셔서.
매일 영웅이 보고 네이버 검색하고 또 많이 검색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요.
브랜드 평판도 올라가고 뉴스 보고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유튜브 계속 틀어놓고 있고 음, 그러고 있어요.
아, 저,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다 감사해요. 임영웅 씨 축구하는 거 엄청 기대되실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여자.
축구장에 생전 처음 왔어. 축구장, 축구를 좋아하는데 축구장에 온 거는 처음이야.
네.
내가 서울에 살면서도 이 월드컵 경기장 축구 보러 온 건 처음이야.
그러니까요.
음.
그쵸. 저는 서울에선 축구장 처음 왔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오는 축구장 처음 오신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이, 다 그러시더라. 지하철을 탔는데 빽빽해. 근데 그 우리 영웅시대 옷을 안 입고 있잖아.
그렇죠.
그래도 알겠더라고.
어떤 면에서 아, 어떻게 하시죠? 저는 벨소리.
아이, 나이를 여자분들이잖아.
네.
연-, 연세 조금 있으시고. 그래서 아기가 탔어. 그래서 빈자리가 있는데 아기가 앉길래 너 어디 가니?
네.
그랬더니 월드컵이요 그러더라고.
아, 그럼, 아, 그럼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월드컵 뭐 하러 가는데? 그랬더니 축구 보러 간다는 거야.
네.
나는 임영웅 형 보러 가는데 그랬더니 그 앞에 엄마가 서 있었어.
예.
저 영웅, 영웅 씨 팬이에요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저희 어머니 모시고 가야 돼. 또 할머니를 모시고 와.
삼 대가?
어. 그래, 꼬맹이 데리고 이렇게 셋이 삼 대가 오더라고.
와, 진짜 감동적이셨네.
근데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아가씨 같은 분이 있어. 그러더니 저도 영웅, 영웅시대예요 그러더라고. 그런데 아들이 이만해. 근데 아가씨인 줄 알았는데 아, 아주머니더라고.
어머 세상에.
그 다 영웅시대였어. 지하철.
그러니까 알고 보면 아마 그 영웅시대 증이 있었으면 다 열어보랐으면 다였을 거예요. 아마 지하철에.
배지가 있었으면 아마 좋았을 것 같아. 배지.
아, 그러니까요.
이럴 때 배지를 달고 다니라 그러면은 금방 알아보잖아.
맞아요. 근데 제가 올라오는데 지하철에서 런던보이부터 온갖 벨소리가 다 울리는데 알겠던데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님 또 뵙겠습니다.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보내.
감사합니다. 건행. 예. 자, 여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네, 맞아요. 축구장이 아니라 임영웅 씨 콘서트장 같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신히 찾았어요.
부부. 어, 감사합니다.
같이 왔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게 오셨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핑크예요.
블랙핑크인데요? 블랙핑크? 어머, 블랙핑크세요. 너무 이쁘시다. 아우, 깜짝 놀랐어요. 오늘 너무 기분 좋으시. 날씨 진짜 너무 끝내준다.
어, 날씨 너무 좋아요.
어, 어, 그러니까.
삼 일 동안 비 왔잖아요. 어, 그래서 걱정했는데 너무 좋아.
아니, 날씨 요정, 이런 날씨 요정이 없지 않아요?
사람이 집에서요 아주 귀가 딱 울도록 크게 틀어놓고 아주 팬이에요.
응.
열렬한 팬, 이 사람이.
저를요?
네, 맨날 봐요.
아주
그럼 부부가 같이 오신 거예요?
네, 만나고 싶어서.
같이 온 게 아니라 끌려왔어요.
에?
끌려왔어요.
끌려왔다고. 자, 제가 그러면 진상 인터뷰 해볼까 봐요.
예.
아버님, 오늘 끌려오셨다고요?
예.
아, 왜요?
이 사람이 가자 그러니까.
아내가 가자면 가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우와, 아내가, 아내가 가자면 가주시는 거 대단한데?
아, 지 뮤지컬 영화 몇 번을 다 끌려다녀서 봤어요.
많은 방법을 아시네.
<laughs>
그러니까. 그럼 영화도 몇 번 보셨어요?
아, 네 번 봤어요.
네 번 보셨어요? 아니, 너무 좋,
뮤지컬, 뮤지컬 네 번 갔나? 세 번 갔나?
뮤지컬 공연은 세 번, 네.
공연은 세 번 같이 보시고,
예.
아니, 한 번만 같이 보고 티켓,
난 공연 한 번밖에 안 갔어요.
어,
티켓팅을 못 하니까.
티켓이 안 돼가지고.
치킨 너무 어렵잖아요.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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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 아들이, 아들이 해가지고.
힘들어요.
아드님 해주셔가지고.
난 나이 먹고 이 사람이 그런 건 처음 느꼈어요. 영웅 팬이라는 걸.
어.
여태 그런 거 없었어요. <laughs> 그런데 처음.
근데 어머님이 평생 잘해주셨으니까 아버님이 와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도 사실 임영웅 씨 노래 너무 잘하잖아요, 아버님.
아, 그러면 노래는 최고 기계, 기계.
기계?
노래하는 기계.
노래하는 기계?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노래 잘해요.
예.
오늘 이제 축구도 보시니까 아버님이 신나셨겠다.
예, 축구도 볼 겸해서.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축구를 해서 다행인 거지.
예. 그래, 그래서 오자 그랬어.
다른 거 아니고, 그쵸?
축구니까, 운동이니까.
아, 어머니 어떠세요, 기분이?
아, 난 뭐 말도 못하네.
왜 말도 못해요?
그냥 너무 좋으니까, 그냥 너무 예쁘니까.
노래 듣고 울고 난 눈물 흘리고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이 사람.
너무 예쁘니까.
육십칠 년 동안 처음 봤어요.
남편분이 너무 놀라셨나 봐요.
예, 여태 연예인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됐어.
아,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어 고맙습니다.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저 앵커리 똑티비 이영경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사진으로 통해, 사진으로 통해.
자기도 해, 자기도 해. 네, 제 실시간 라이브 중인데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좀 들어주세요. 자, 내렸다가 하나, 둘, 셋. 와! 아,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한번 돌릴게요. 돌려주세요.
한 번 돌려주세요.
네.
와! 어, 나 진짜 소름 돋았어요. 어떡해. 아, 너무 멋있다. 와, 저 위에까지.
영웅님 더 멋있죠?
와.
감사합니다. 그만 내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준비, 어디서 오신 건지 여쭤봐도, 어?
서울 산방. 서울 산방이요.
서울 산방에서 오신 거예요?
네.
와, 몇 분이나 되실까요? 오늘 함께 오신 분들이?
사십 분.
마흔 분.
구독자예요. 거기 앵커리 똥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구독자예요. 더 예뻐요.
안녕하세요. 아,
실물이 더 예뻐요.
근데 어쩜 이렇게 멋진 준비를 하셨는지 진짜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기장 안에서 못하니까 다 같이 즐거움으로 기념으로 이렇게 멋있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네, K로 먼저 하고 있다가.
네, 저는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좀 쌀쌀했는데 오히려 날씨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어머, 지금 경기장 위인데요. 야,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영웅시대 분들이 다 그걸 갖고 오셨어요. 쓰레기 봉투를. 그래서 본인이 혹시나 가지고 온 거 본인이 다 가져가려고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진짜 임영웅 씨 팬분들 격이 다른 것 같아요. 아, 가보시죠. 어떻게 저희 끝나?
구독자.
어, 네, 안녕하세요. 미소천사.
어머니, 어머니.
미소천사예요. 영웅 씨?
네.
아, 이분이 누구냐면 이분, 이분 성함이 영웅 씨입니다.
아, 진짜요?
네. 엄마, 엄마 티켓팅을 잘해주는 영웅 씨.
반가워요.
어, 어때요? 이분 인터뷰 우선 해봅시다. 예. 영웅 씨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독자분들 영웅 씨 다 아는데.
나 안녕하세요. 저 이제 임영웅 씨랑 같은 이제 영웅, 한영웅이라고 합니다.
네? 한영웅 씨.
반갑습니다.
어머, 엄마랑 축구장을 온 거예요. 그래서 티켓팅은 본인이 하시고.
네. 네, 제가 했습니다.
아니, 영, 임영웅 씨 인성을 닮고 싶다 그래갖고 제가 울었잖아요, 정말.
네네. 아, 아, 그쵸.
어, 나도 그거 봤어.
왜, 그분이야, 이분이.
아, 이분이시구나.
아, 육각형, 육각형 인간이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분이에요, 이 사람이.
어.
우와, 지금 영웅 씨 다 난리 났어요.
감사합니다.
아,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얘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일단 영화를 보고 되게 또 노래가 너무 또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임영웅 씨 찾아보고 또 이랬는데 또 임영웅 씨 너무 인성도 너무 좋고 노래도 또 너무 잘 부르고 진짜 다방면으로 진짜 너무 육각형 인간인 것 같은데 아, 또 제가 외모랑 피지컬 이런 거는 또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인성은 한번 닮아보자. 그러고 또 그렇게 아예 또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댓글에 한영웅 씨, 자, 저 다음에 티켓팅 부탁해요. <laughs> 아, 네. 우리 정식으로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고요.
네.
오늘 어, 엄마랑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아, 이렇게 영웅 씨를 보다니. 네, 너무 기쁩니다. 근데 다들 걱정하신대요. 너무 추우셔서 괜찮으시겠냐고.
아, 또 겉옷도 챙겨오고 했으니까요.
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영웅, 효자 영웅 씨 봤다고 댓글 난리 났어. 와, 축구장 오니까 이런 분들도 계시네. 와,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에 한번 봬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냥 들이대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 앵커리 똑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현경 아나운서인데요.
네.
에프씨서울 팬이세요?
네.
네. 아, 저희는 임영웅 씨 시축 보러 왔거든요, 다들.
네.
어떠세요, 축구 팬으로?
엄청 좋죠. 그 보통 이번에 해가지고 이만 명 정도 늘었으니까, 그리고 뭐 팬클럽 측에서도 뭐 공지나 이런 걸 굉장히 잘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좋다고 봐요.
네.
그래서 다른 팬들도 임영웅이 왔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정도니까.
어.
네.
아, 다른 그 팀의 팬들도.
네, 그러니까 전국 투어를 돌면은 팬이 더 늘 거니까 좋죠.
축구의 팬들이.
네.
근데 축구 경기 자주 보러 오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종종 와요.
어, 오늘하고 평소하고 어떻게 다른? 저희는 평소에 안 와봐가지고.
평소보다 두 배 많아요. 네, 두 배. 정확하게 두 배 많아졌어요. 네.
아, 그러니까 축구 팬들도 굉장히 반가워하시는군요.
네, 그렇죠.
그 여자친구분 어떠세요?
네. 네, 맞아요.
축구, 축구 자주 보러 오시는지.
네, 종종 보러 와요.
어, 오늘 보시니까 어떠세요? 사실 평소 보던 팬들하고 팬층이 좀 달라져서, 그쵸?
어, 네, 사람이 훨씬 평소보다 많아가지고 국가대표전 할 때는 원래 많은데 이렇게 리그 경기 때는 별로 없다 보니까 새로운.
네. 아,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터뷰 누구지 하셨을 텐데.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경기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상암에서 실시간 라이브를 전해드렸는데 오천 분이 넘게 들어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질서 잘 지켜주고 계시고요. 저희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